담배를 피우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누래지는 거는 결국은 내 몸의 산소 포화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내 폐 활량 등이 떨어지니까 그 떨어진 산소 공급에 대해서 몸이 적응하려고 피부 색깔도 뭐 입술 색깔도 다 변하는 거고, 담배를 꾸준히 핀 사람은 무조건 거의 백발백중 나이 들면 암이 와요. 모든 암에서 담배는 다 들어가요. 각종 폐질환, 뭐 심혈관계 질환 이런 것도 다 유발하고, 우리가 AVN이라고 하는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 이런 것도 다 담배고, 의과대학 다닐 때 여러 가지 질환들 위험인자 쓸 땐 담배는 일단 쓰고 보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담배는 무조건 안 좋다. 술은 어떤 게 영향을 주냐면, 술도 뭐 건강에 나쁜 영향을 주는 질환들이 많죠. 술과 관련된 뭐 통풍, 심혈관계 질환 이런 건데, 그런 건 결국 다 체중 관리 실패 때문에 오는 거고, 간에 대해서는 술은 생각보다 쉬는 시간을 꽤 주면 간경화, 간암으로 가는 확률이 생각보다 낮아요. 우리나라에서 간경화, 간암이 오는 원인 1위는 술이 아니에요. 우리나라는 B형 간염 바이러스예요. B형 간염 바이러스 캐리어 내지는 B형 간염 바이러스 보균자인 사람들이 훨씬 더 간경화나 간암으로 많이 가는 거지, 술이 생각보다 암 발생 확률을 높이거나 하지 않아요. 뭐 술도 물론 너무 과량의 술은 안 좋지만, 술은 그 외에 뭐 나이 들어서 이제 약간 알콜성치매 같은 것들을 조금 더 유발할 수는 있지만, 술이 직접적으로 뭐 암을 많이 발생시키거나 하는 건 아니에요. 술도 과하게 하면 안 좋고, 그렇지만 둘을 비교한다면 단연코 담배가 나쁘다. 담배를 태운다 그러면 나는 빨리 죽겠다고 선언하는 거와 같은 거예요.